보레진어 나금이신주 즉현무진신 변제 관음성전 이리무슬에 옴바라라미 옴바라라미 옴바라라미. 거룩한 부처님께 기합니다. 거룩한 가르침에 기합니다. 거룩한 스님들께 기합니다. 종겁지는 수리수리 마수리 수수리 사바 수리수리 마수리 수수리 사바 수리수리 마수리 수수리 사바. 오방내 아니 대신지는 나무사만다 못다나 옴도로도로 지미사바 나무사만다 못다나 옴도로도로 지미사바 나무사만다 못다나 옴도로도로 지미사바. 개경계 무상심심미묘법 백천만건 한조 하급문경 덕서지 원내열의 진실을 개법장진언 오마라나 마라다 오마라나 마라다 오마라나 마라다. 전수천왕관자대보살 강대원 만무의 대비심 대달하니개청 개수가눔 대비주 원려공시 상호시 천비장원보호지 천안강명강간조 진실어진 선미로 무유심 내기미신 송정만조제희고 영삼일제 세대 정능응성자오 백천삼의 터는수 수지신시강는 수지신시강능자신동 애척질론제 조승무리 방편문화금지성 서기 소원정심실원만 나무대비관세 오나속칠제법 나무대비관세 오나속지한 나무대비관세 오나속도 일체죽 나무대비관세 오나조득 선방편 나무대비관세 오나속승 반야선 나무대비관세 오나조득 월고에 나무대비관세 오나속득 개정도 나무대비관세 오나소득 법성 안정산 나무대비관세 오나속기 모이사 나무대비관세 오나속성 법성시 아약향 노산 노던 자체 아약향 와탕와탕 자고가 아약향 지옥지옥 야소멸 아약향 아기아기 자포만 아약향 수락신 자조보 아약양 득생자득 대지에 나무 관세음보살마살 나무 대세지 보살마살 나무 전수보살마살 나무 여의론 보살마살 나무 대림보살마살 관저지보살마살 나무 정치보살마살 나무 마을보살마살 나무 수월보살마살 나무 군다리보살마살 나무 십일면보살마살 나무 제대보살마살 나무 본사미타불 나무 본사미타불 나무 본사미타불 나무 본사 타부 신묘장구 대다라니 나무라 딴나라야 아야 나마야 바로기제 세바라야 모지 사다바야 마사다바야 마가로니가야 옴살바바야 나나나 가라야 다사명 나마하리나 이마말라 바로기제 세바라 다마리나 간다 나마하리나야 마말 이삼이 살바타 사다 수바라염 살바보다나 바바바라 미소다감 다냐타 오마로게 하로가 빠지로가 지가랑게 이하레 마모지 사다마 사마라 사마라 하리나야 구로구로 갈마 사다야 사다야 도로도로 미연제 마미연제 다라다라 다리나레 세바라 자라자라 마라 미마라 아마라 모제 해로게 세바라 라 미사미 나사야 라미사미사미 나사야 모아자라 미사미 나사야 호로호로 마라 호로 하레 마라마 사라사라 시리시리 소로소로 못자 못자 못아야 못아야 메다리야 니나간다 갈마사 나사라 마라 하리나야 마바사바 시타야 사바 마 시타야 사바 시타웨 세바라 사바 니라간다야 사바 마라 무카신가 무카 사바 마라마 하다야 사바 자가라 욕다야 사바 송가섬나네 모다나 사바 마하라 구타다냐 사바 마라사간타 이사이제타 가리나 이나야 사바 마가라 잘마이마 사다야 사바 나무라 단나라야 아야 나마와야 바로기제 세바라야 사바 나무라 단나라야 아야 나마와야 바로기제 세바라야 사바 나무라 단나라야 아야 나마와야 바로기제 세바라 사바 일세 동방 열조량 이세 남방 극정량 삼세 서방 구정도 사세 북방 영양강 도량 정정부하예 삼보 정정 강자지 아금지성도지원 원자자밀가오 아성소주 제하고 개무니 담진지 종신구이지소생 일체아공 예참에 나무잠제업장보승장불 보강월염조부 일체양화 자재료강불 백억행사 사결정불 진이덕불 건강건강 소복개선불 보강월점모운조랑불 환희장만이 보적불 우진양 승항부 사자월불 한의장원 조항불 제부당만이 승항불 살생중재 금일참에 두도중재 금일참 싸움중재 금일참에 망호중재 금일참에 기호중재 금일참에 양설중재 금일참 악고중재 금일참에 담배중재 금일참에 진해중재 금일참 지암중재 금일 참에 백고적심재 일념종장 진여화분거 쪼멸진후유여 재무자성종신기 심망멸시 제영만 제망신멸 양극 시중명의 진참에 참회진언 옴살바모자모지 사다야 사바 옴살바모자모지 사다야 사바 옴살바모자모지 사다야 사바 존재공덕지 적성심상송 일체제대나 무능침신 전상금인간 수복여벌 우차여의주 정행무등대 나무칠고지 불모대 준재보살 나무칠고지 불모대 준재보살 나무칠고지 불모대 준재보살 정복계진언 옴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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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신진언 옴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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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세음보살 본신미면 육자대 명왕진언 옴마니 밤매옴 옴마니 밤매옴 옴마니 밤매옴 준재진언 나무사다남 삼막삼못다 구치남 다냐타 옴자래주래 준재사바보리 옴자래주래 준재사바보리 옴자래주래 준재사바보리 아금지성대준재 즉발보리 강대원 원하정의 소묘 원하공독예성치 원하성금 환장 온공중생성물도 열애 십대 발원문 원하영리 사막도 원하성탄 탐지지 원하상문 물보승 원하근수 개성이 원하양소재보라 원하불대보리시 원하혈중세아냐 원하속견아미타 원하위수진자 원하강도제중생 발사홍서원 중생우변 서원도 번내부진 서원담 법무무량 서원아 물토보상 서원성 자성생 서원도 자성문내 서원도 자성문내 서원단 자성법문 서원아 자성물도 서원성 오니바로니 김형래 삼보 나무상도 시방불 나무상도 시방보 나무상도 시방사 나무상도 시방불 나무상도 시방보 나무상도 시방사 나무상도 시방불 나무상도 시방보 나무상도 시방사 정삼업진언 옴사바바바 수다살마 달마 사바바 수도와 옴사바바바 수다살마 달마 사바바 수도와 옴사바바바 수다살마 달마 사바바 수도와 계단진언 옴바라 노아로 당가다 삼마야 바람에 사여 옴바라 노아로 당가다 삼마야 바람에 사여 옴바라 노아로 당가다 삼마야 바람에 사여 건단진언 옴 난다난다나지나지 난다바리 사바 옴 난다난다나지나지 난다바리 사바 옴 난다난다나지나지 난다바리 사바 정목계진언 나색색 승배 공정이 없지 여피계 명주 지지여 정상진언 동복계 무량종해저 일체종해처 당가 찾아문 나무사만다 못다남남 나무사만다 못다남남 나무사만다 못다남남. 관음청 페이지 세븐티투. 나무 원동교주 천수 천안관세음보살 나무 도량교주 천수 천안 관세음보살 나무 원통해상불보살 보서청진원 나무 보보대리 가리다리라타다야 나무 보보대리 가리다리라타다야 나무 보보대리 가리다리라타다야 유치 악요 간음 내성자 자용심요 미원유심 위접 인중생 내상처 미답을 자림 적성삼매 우보리 백화도량보의지방 성정무의 불일보 잘자연시 약인 공양지읍 필차 감동지역 유구계수 무유중시 나인팅계수로도 노알부디날 대물보종사 청정유라 원화금자 지극기동승마르 인등입제제 각각 등문제 연등입제제 각각 돈 대연사 신도일제 각각 등모체 금요기도 동체음자제 각각 등모체 건설법연 경창공양 원통교주 관세음보사 후군작보 아기부원자 우보기 진소변에 표심양 무야여보련 안고자문 정멸월 이공 이국주 탐사 어복을 정여어향연 양평일심 선진삼초 나무일심봉총 해안고초저 목자작가상 도량교주 삼십이응시 십사위력 사부사위력 수영무예 팔만사천 사가라수 팔만사천 보다라비 팔만사천 청정유모 흑자우기 문영상태 응제중생 심소원고 발고열아 대자대비 관세음보살마사 유원자비 강림도량 흑사공양 스물타임 나무일심봉총 해안고철 저모다라가상 도량교주 삼십이응신 십사위력 사부사위력 수영무예 팔만사천 사가라수 팔만사천 보다라 팔만사천 청정모 흑자오계 문영상 응제중생 심소원 팔고열의 대자대비 관세음보살마자 유원자비 강림도량 흑사공양 나무일심봉총 해안고철 저모다라가상도량교주 삼십이응신 십사위력 사부사위력 수영무예 팔만사천 사가라수 팔만사천 보다람 팔만사천 청정모 흑자우기 문영상태 응제중생 심소원 팔고열야 대자대비 관세음보살마사 유원자비 강림도량 흑사공양 향화청
도량교주 전순천한 관세음보살 나무보보제 도량교주 삼십이용신 삼냐면 수영무의 팔만사천 사가라수 팔만사 모다라비 팔만사 청정유목 흑자우 군용산 응제운생 심호원 발고열악 대자대비 관세사 대사사연자 강림도량 숫자공영 팔만사천 사가라수 팔만 모다라비 팔만사천 청정모목 흑자우 정산세 승제중생 심소원구 발고열악 대자대비 현재도 마하살 유원자비 강림도량 숫자공양 의심봉총 위용신 상남엄매 사부사의저 수양무의 팔만사 사가라수 팔만사천 모다라비 팔만사 고목 문영산세 신영 원구 발고열악 관세사 어사비 강림도량 숫자공양
향화청 향화청 백의 가는 무설설 남승문자 불문 원장의정 구하신김영정내 헌자지는 묘보리 상정 대부다의 정정가 아급여 여여기 야타이시 성불소 온바람이나야 사바 온바람이나야 사바 온바람이나야 사바 종쳐주세요. 나무 보문시연 올려공시 대자대비 구고구낭 관세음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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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면업장진원 오마루루께 사바 오마루루께 사바 오마루루께 사바 구조신통력 강조시방편 시방제국도 부찰불연시 과일신 김영정래 월멸사생 육도법길 유정다감상내 제업제 아금참회 개소래 언제 제재생생 세세상행 보살도 원희자공도 보구보일체 아등여중생 탕생극락고 동경무량수 개공성물도 종목계진원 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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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개 금장감노다 봉호언간음저 감찰건간시 원수해납수 원수해납수 원수 자비랍수 진원공구 양수나여 대제공고 육구공 지주원 아교삼보 즉사가 나무시방불 나무시방불 나무시방승 나무시방불 나무시방불 나무시방승 나무시방도 나무시방보 나무시방수 무량위조 사제광명 승여려 원식진원 나막살바나타 제바 옴 삼마라 삼마라 나막살바나타 바로 이제 옴 삼마라 삼마라 나막살바나타 바로 이제 옴 삼마라 삼마라 지감노수진원 나모 서로 바야나타다야 다냐타 옴 서로 서로 바라 서로 바라 서로 사바하 나무 서로 바야나타다야 다냐타 옴 서로 서로 바라서 바라 서로 사바 나무 서로 바야나타 다야 다냐타 옴 서로 서로 바라 서로 바라 서로 사바 일차수리관지는 옴밤밤밤바 옴바 밤밤바 옴밤바 밤바 유해진은 나무사만다 모다나 몸바 나무사만다 모다나 몸바 나무사만다 모다나 옴바 온신공양진원 온사양공 범복해 오공무진 삼보해 자비수공 정극 정보주제 보문은 넘어설받았다 제왕미세바보계외약 살바라카모나 제바라 에바 오마라캄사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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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심정 내공양 보문시연 원료공신 대자대비 천수천안 관세음보살 지심정 내공양 심성구고 응제중생 대자대비 천수천안 관세음보살 지심정 내공양 좌하보처 남성동자 우보처 해상용화 이원 공 공양 음 은공목계 제중생 짜따일시 성불도 포공양진원 오마라 삼바바바라 오마나 삼바바바라 오마나 삼바바바라 고해양진원 옴 삼마라 삼마라 미마나 사라바 자가바라 옴 삼마라 삼마라 미마나 사라바 자가바라 옴 삼마라 삼마라 미마나 사라바 자가바라 원성치진원 오마모가 살바다야 사다야 시베오 오마모가 살바다야 사다야 시베오 오마모가 살바다야 사다야 시베오 보걸진원 오모로로 사야먹게사바 오모로로 사야먹게사바 오모로로 사야먹게사바 비교가는 무설설 남성자 불물모 원상하자 암자에 암정지등 시방거 고아일신 김영정네 안고 대자 대비 관세음보살자존 불사자비호선왕가 원화금차 사바생의 남성무주 대한민국 남북통일 세계평화 월드피스 나인틴 겐스로드 뉴알폴드 유나이티드 대한불보종사 청정기도량 원화금차 지극히 정성반원 제자 대연사 신도일제 각각 등무제 대연사 신도일제 각각 등모대 대연사 신도일제 각각 등모대 인등입제자 각각 등모제 연등입제자 각각 등모대 대연사 신도일제 각각 등모제 금행이도 동참제제 각각 등모제 이차 인연공동 일체고난제대 영희소멸 사대원건 육군정정 수병장원 안가태병 부귀영화 심중소선 만사연만영통지대여 연호왕사법계 무량물자 동요화장 장협회 독립보리 대도랑 상봉활불보사 항공제후 대광명 무량위자제중 일종무랴 대제 돈송모사 정정가 강도복계제중세 이보제막대의 세세생행 우살도 구경응벌 살반 마반야 바람이 나무 관세음보살 나무 관세음보살 나무 천수천안 관세음보살 마살 반야심경 마하반야 바라밀다심경 관자재보살 행심반야 바라밀다심 시조견혼계공도 일체고액사리자 색불이공 공불이세 색즉시공 공즉시세 수상행시 역부여식사리자 시제포공상불생불멸 불거부정 부정물감시고 공중무세 무수상행시 무한이 비설신 무색성양미 족보 무한계 내지 무의식계 무무명영무 무명진 내지 무노사 영무노사 무고진멸도 무지영무득 이무소득고 보리살다의 반야바라밀다고 신무가예 무가예 공유공포 원리전동몽사 구경열반 삼세제불의 반야바라밀 고득 아녹따라 삼막삼보리 고지 반야바라밀다 시대신 시대명주 시무상 시무등등등능제 일체고 진실불어 구슬 반야 바라밀다 주 즉설좌 아제 아제 바라 아제 바라 승아제 모지사바 아제 아제 바라 아제 바라 승아제 모지사바 아제 아제 바라 아제 바라 승아제 모지사바.
영과
반야심경 어, 해설을 한번 읽겠습니다.
네.
관자재보살이 깊은 반야바라밀다를 행하실 때 다섯 가지 모아 쌓인 것이 다 공함을 비춰보고 모든 괴로움을 여의하였느니라. 사리불이여 물질이 허공과 다르지 아니하고 허공계 물질과 다르지 아니며 물질이 곧 허공이요 허공이 곧 물질이니 느낌과 생각과 기염과 의지도 또한 그러하나니라. 사리불이여 이 모든 법의 공한 모양은 나지도 아니하고 없어지지도 아니하며 더럽지도 아니하고 깨끗하지도 아니하며 늘지도 아니하고 줄지도 아니하느니라. 그러므로 공 가운데는 물질이 있지 아니하고 느낌과 생각과 지함과 의지도 있지 아니하다. 눈과 귀와 코와 혀와 몸과 뜻도 있지 아니하고 빛과 소리와 냄새와 맛과 임도와 법도 있지 아니하며 눈의 경계도 있지 아니하고 의식의 경계까지도 있지 아니하다. 문명도 있지 아니하고 또한 문명이 다음도 있지 아니하며 늙고 죽음도 있지 아니하고 또한 늙고 죽음이 다음까지도 있지 아니하다. 괴로움과 괴로움의 원인과 괴로움의 없어짐과 괴로움을 없애는 길도 있지 아니하며 어둠도 있지 아니하나니라. 보살은 반야 바라밀다를 의지함으로 마음에 걸림이 있지 아니하고 걸림이 있지 아니하므로 두려움이 있지 아니하여 헛된 생각에서 떠나 완전한 열반에 들어가느니라. 삼세 부처님께서도 반야바라밀다를 의지함으로 아뇩다라 삼막삼보리를 얻었느니라. 그러므로 알아라. 마하반야밀다는 가장 신비로운 진언이며 가장 밝은 진언이며 가장 높은 진언이며 못 가도 겨눌 수 없는 진언이니 온갖 괴로움을 없애고 진실하여 허망하지 않느니라.
그러므로 마하반야 바라밀다의 주문을 말하나니 주문은 곧 이러하나니라. 아제 아제 바라제 바라승아제 모지사바 아제 아제 바라제 바라승아제 모지사바 아제 아제 바라제 바라승아제 모지사바. 대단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대단히
여러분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를 기도 발원 축원드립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laughs> 이제 끝났구나.
어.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소서.